안녕하세요. 맨땅그래픽의 맨땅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360 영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360 영상에 대해서 많이 접해보지 않았고요. 최근에 360 영상에 대한 교육을 받았는데 그 교육에 대한 기초적인 과정을 기록을 한다? 네, 저장을 한다라는 측면에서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다는 걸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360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360 촬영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요. 저희는 인스타360 one X라는 카메라 장비를 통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런 카메라입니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카메라 렌즈가 앞, 뒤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카메라죠. 자, 이런 카메라 장비로 촬영을 하게 되면 데이터 소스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자, 143249 underbar 00 underbar 010 그리고 143249 underbar 10 010, 네, 이렇게 돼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카메라 렌즈 하나의 파일이 앞쪽 파일 그리고 뒤쪽 파일, 네, 이렇게 두 파일이 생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을 보시면 뒤에 파일 맨 마지막 이름이 똑같은데요. 이 파일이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지면서 360도 영상이 만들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따진다면, 자, 하나의 파일, 그리고 또 하나의 파일, 그리고 세 개의 파일, 네 개의 파일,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의 파일을 촬영, 녹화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스타360 one X로 촬영을 하게 되면 뒤에 확장자가 INSV라는 확장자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 지금 촬영한 데이터를 저희가 모니터링 하기 위해서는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곧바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실행이 안 됩니다. 이 360 영상을 저희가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MP4 파일로 변환을 해야 되는데요. 그 변환을 하는 프로그램을 저희는 다운받아서 설치를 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스타360 편집 소프트웨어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따따따.insta360.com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지금 메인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 다운로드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 인스타360 one X라는 이미지가 보이는데요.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자, 인스타360 스튜디오 2019 360 편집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윈도우도 있고 맥킨토시도 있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OS의 버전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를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운이 되고 있죠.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받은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었고요. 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자, English 버전으로 저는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Next, Next, 네, Next, Install. 네, Finish. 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쪽에 파일을 갖고 오는 부분이죠. 네, 일단은 파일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서 이 파일의 앞쪽 부분의 아이콘들이 다 바뀌어 있네요. 자, 이 파일들을 클릭, 자, Shift 클릭해서 drag and drop해서 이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파일들을 가져왔고요. 자, 파일을 가져오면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데 일단은 stop 누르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좀 전에 9개의 파일이라고 했죠. 이렇게 보시면 지금 9개의 파일이 이렇게 생성된 걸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촬영한 데이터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 클릭, 네, 클릭, 클릭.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파일들이 이렇게 보이죠. 네. 자, 이 파일들을 저희는 편집할 수 있는 mp4 파일로 변환을 시킬 건데요. 네, 저희는 여기 1번부터 이 8번까지만 영상을 변환시킬 거고요. 일단 클릭을 하시고 Shift 클릭 하시면 이렇게 8개 파일이 선택이 됐고요. 이 오른쪽 위쪽에 보시면 이 Start Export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자, 그러면 자, 이런 세팅 창이 나타나고요. 저희는 이 Target Resolution에 Customize, 그리고 3840에 1920 사이즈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으로 놓으시고요. 자, 저희는 그냥 데스크탑 바탕화면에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계산이 되고 있죠. 네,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파일 변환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8개의 파일이 변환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데이터가 지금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카메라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촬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밑에 부분이 사람이 이렇게 카메라 받침대를 잡아 가지고 카메라를 촬영하고 있는 모습의 360도 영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다른 영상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카메라맨이, 자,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고정 카메라가 아니죠. 네, 지금 여기 선생님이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걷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렇게 따진다면 360도 영상은 고정 카메라로 찍는 360 영상과 그리고 이렇게 무빙 카메라로 찍는 360 영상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는 고정 카메라에서의 사람이 보이는 부분과 이 무빙 카메라에서의 사람을 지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을 지우는 작업은 다음 시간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시느라고 감사하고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